자, 형님들 안녕하세요. 카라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리니지m 3월 첫째 주 업데이트 뉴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내일까지 TJ 쿠폰이 3월 2일까지입니다. 액세서리 지르실 분들은 미리 지르시고 3월 10일 복구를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난 업데이트 때는 이제 고대 거대 무덤 신규 사냥터가 생겨가지고 꽤 괜찮은 업데이트였었는데 이번에는 과연 어떤 업데이트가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3월 첫째 주고요. 자, 같이 한번 보시죠. 자, 첫 번째, 고대 거인의 무덤 추가 기념 고대 거인의 유물입니다. 이벤트 기간 동안 신규 특수던전 고대 거인의 무덤 1일 퀘스트 완료 후 고대 거인의 유물을 사용하여 다양한 아이템을 제작을 해보세요 라고 일단 나와 있습니다. 자, 고대 거인의 유물 30마리를 일단은 클리어를 하면은 고대 거인의 유물을 한 개를 보상을 받게 됩니다. 자, 이걸로 이제 만들 수 있는 아이템들이 뭐 재료에 따라서 구호증서, 그 다음에 수련에서 선택상자, 상급 축복가루, 드래곤의 성수, 뭐 퓨어 엘릭서, 스킬카드 뽑기권, 병코상자 등등 다양하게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한 번씩 체크를 해보시고 내가 필요한 게 뭔지 그런 거에 따라서 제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, 하딘의 텔레포트 비용 할인 이벤트라고 일단 나와 있고요. 자, 3월 16일까지 대략 한 2주 정도 하는 이벤트인데 뭐 다른 거는 없고요. 그냥 하딘의 텔레포트 비용이 조금 더 감소를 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기존에는 보통 하딘 텔 비용이 10다이아였는데 한 6다이아 정도로 한 40% 정도 할인을 해줬었는데 요번에도 아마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6다이아 내지 5다이아에 일단은 이벤트를 할 것 같고요. 자, 세 번째입니다. 호칭 이펙트 추가. 기존 및 신규 호칭의 이펙트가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. 자, 불멸자 같은 경우는 reduction이, 그랑카인의 대항마는 공포내성 2%, 공포내성이 지금 이제 계속 앞으로도 많이 생기는 모습이네요. 자, 그 다음에 영생의 빛 플러스 생명 5, 그 다음에 이계의 군주 공포내성 플러스 5%가 일단은 나와 있습니다. 자, 한 번씩 보시면 되겠고요. 이계의 군주 같은 경우에는 공포내성 5%로 가장 좋은데 호칭을 달려면은 기르타스 변신을 일단은 뽑아야 된다고 합니다. 그러면은 사실상 뭐 우리하고는 거의 상관이 없는 뭐 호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기르타스가 번개샤님 그리고 여포님까지 총 두 분 계시죠? 네, 두 분만 공포내성 5%를 달고 다니실 것 같네요. 자, 그 다음이고요. 오랜 설벽 지역 개선 일단은 나와 있습니다. 자, 드디어 제가 그토록 신규 사냥터 또는 사냥터 리뉴얼에 대해서 항상 이렇게 영상을 찍고 말씀을 이제 드리고 신규 사냥터, 그 다음에 기존 사냥터 리뉴얼을 해야 된다 목소리를 조금 내긴 했었는데 저로서는 요번 업데이트 오랜 설벽 지역 개선 일단은 뭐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. 자, 어떤 식으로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오랜 설벽 지역의 핫스팟 구역 추가 및 몬스터 스폰 개선과 함께 오랜 설벽의 지역에 추가된 신규 리워드를 획득해 보세요 라고 일단 나왔습니다. 자, 지도를 한번 보시면은 핫스팟 구역. 자, 핫스팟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뭐 다들 아시겠지만 폭젠이죠. 폭젠존이 일단은 두 군데가 생겼네요. 자, 폭젠존 두 군데 생겼고, 자, 두 번째입니다. 오랜 설벽 지역에서 몬스터 처치 시 획득할 수 있는 스킬 북 아이템과 신규 특산품 얼어붙은 주머니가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. 마법서 크리티컬 요거를 이제 획득을 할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얼어붙은 주머니를 획득을 할 수 있는데 요거를 획득을 한 후에 오픈을 하면은 확률에 따라서 희귀 제작 비법서, 드래곤의 진주, 전각, 명코, 변코, 인코 요렇게 준다고 합니다. 자, 그 다음 세 번째, 오랜 설벽 지역 몬스터 처치 시 획득할 수 있는 아이템이 추가가 되었습니다. 낡은 활력의 티셔츠 각인, 그 다음에 낡은 민티 각인, 낡은 GT 각인 요렇게 일단 획득을 하게 됐네요. 요거는 이제 컬렉션템이죠. 네, 컬렉션템이고, 자, 일단 요렇게 해가지고 신규 사냥터까지는 아니지만 기존 사냥터를 또 리뉴얼을 해줬습니다. 진짜 이렇게 진짜 뭐 제 영상을 보는지 안 보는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사냥터 리뉴얼 및 신규 사냥터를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참 마음에 듭니다. 보람이 있네요. 자, 그 다음입니다. 그림리퍼 서버 공성병기 추가. 자, 그림리퍼 서버에 공성병기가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. 요거는 뭐 그냥 알고만 계시면 될 것 같고, 여섯 번째, 기르타스 월드, 그 다음에 그림리퍼 서버 공성던전 컨텐츠 오픈. 자, 공성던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성전에만 즐길 수 있는 그런 이제 이벤트 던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따로 설명을 드릴 게 없을 것 같고요. 자, 일곱 번째, 그림리퍼 서버 전리품 상점 개편. 요번 주차는 일단은 뭐 그림리퍼 서버에 대한 이것저것 뭐 공성전이라든지 상점 개편이라든지 이것저것 좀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자, 한 번씩 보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은 이제 서버 이전입니다. 혈맹, 그 다음에 캐릭터 서버 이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서버 이전도 이제는 뭐 거의 매주 나오다시피 하니까 뭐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. 뭐 컬렉션 템 같은 거 사실 분들 있으면은 뭐 이전 갔다가 다시 돌아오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요거는 이제 캐릭터 서버 이전. 자, 10번째입니다. 신규 상품 안내. 자, 33,000원짜리 다이아 1200, 그 다음에 드래곤의 성수, 룸티스의 귀걸이 선택 상자 하나, 요런 식으로 33,000원. 자, 구성품 자체는 그렇게 썩 메리트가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. 자, 그 다음 다이아로 살 수 있는 패키지랑 이제 이것저것 나와 있는데, 첫 번째입니다. 빛나는 타라스의 성자 패키지. 그림리퍼 서버 제외 전체 서버 통합 계정당 8번 구매가 가능한 상품이고, 코인 선택 상자 3개, 그 다음에 개돼지 팩 2개, 일단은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.
한 번씩 보시면 되겠고, 아, 요번에는 이게 다네요. 오, 뭐야. 자, 일단은 요게 메인 패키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다행히도 뭐 개돼지팩이라든지 코인이 필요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번 주차는 패스를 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뭐 개돼지팩이라든지 코인 선택 상자 일단 뭐 요렇게 나왔고요. 뭐 다른 거는 다행히도 없네요. 뭐 컬렉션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, 기타 뭐 다른 제작하는 것들, 요런 거는 안 나왔습니다. 뭐 다행이라면은 다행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, 자, 일단 뭐 요런 식으로 한번 또 요번 주차 업데이트 뉴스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, 사냥터 업데이트가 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마음에 듭니다. 자, 지난번에는 이제 고대 거인의 무덤, 그 다음에 그 전에는 황혼산맥에서 이렇게 사냥터들이 리뉴얼을 해줬었는데, 요번에는 오랜 설벽 지역입니다. 자, 이번 오랜 설벽 지역도 이제 그 리뉴얼이 되고, 고다음 뭐 본토 던전이라든지 수련 던전, 그 다음에 뭐 에바 왕국, 이런 버려진 사냥터들 있지 않습니까? 이런 버려진 사냥터를 이제 좀 개선을 해가지고 우리 유저들로 하여금 조금 더 폭넓은 사냥터, 폭넓은 이런 제공, 컨텐츠 이런 것들을 해주면은 유저들한테 그래도 매일같이 이렇게 뭐 패키지만 나오는 업데이트보다는 이런 식으로 하나씩 이제 볼거리, 즐길거리를 제공해 주는 거는 상당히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요렇게 해가지고 이번 주 3월 1일 첫 번째 업데이트 뉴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따가 실시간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형님들.